안녕하세요, 유진가족 여러분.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에 기분까지 좋아지는 요즘입니다. 다가오는 추석의 황금연휴까지 생각하니 굉장히 설레는데요. 부푼 마음으로 팔월의 유진 소식 지금 함께 확인하시죠. 동양이 건설 명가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한 회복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동양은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시공능력평가 순위에서 지난해보다 이십 위나 상승한 팔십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를 시공능력평가액으로 환산하면 지난해 대비 무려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건설 명가로 다시금 우뚝 서기 위한 동양의 도약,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유진기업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유진기업 확대 간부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유진기업 본사 및 전국 이십오 개 사업장의 확대 간부가 한데 모여 상반기 실적과 하반기 전략에 대한 논의를 가졌는데요. 유경선 회장님께서도 워크숍을 깜짝 방문하여 유진기업 리더들을 위해 격려와 당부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도 빛나는 유진기업을 응원합니다. 가슴 따뜻한 소식입니다. 동양이 용인시 취약가정 청소년들을 위해 오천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전달식에는 유경선 회장님께서 직접 용인특례시를 방문하여 청소년 꿈 지원에 힘을 보탰는데요. 성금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용인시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진의 지역사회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추억의 딱지를 기억하시나요? 유진투자증권이 영업점 내방 고객을 대상으로 맛집 정보가 담긴 맛딱지를 배포합니다. 유진투자증권의 맛딱지는 친근한 레트로 감성의 원형 종이딱지 형태로 제작되어 서울, 인천, 경기 지역 등 수도권 육십 곳의 맛집 정보를 담았는데요. 맛집 발굴과 탐방에 관심이 많은 유진투자증권 직원이 직접 찾아가 경험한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유진투자증권의 맛딱지, 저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팔월 유진 소식을 전달드렸는데요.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 있는 만큼 유진가족 여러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다가올 명절도 행복하게 나시길 바랍니다.